계단으로 내려오지 못하고 위에만 있는 알콩이 달콩이. 오늘은 알콩이 달콩이 간식을 주면서 좀 침착하게 앉아 훈련을 시켜보려 했어요. 가끔 보면 너무 흥분해 있는 것 같아서요.
앉아.
살짝 앉았는데 간식 안 줘서 갸우뚱하는 달콩이 표정이 너무 귀여웠어요.
앉아. 잘했어. 앉아있네. 알콩이는 앉아있네. 그대로. 잘했어.
이 예쁜 친구들이 반가워해 주는 건 좋은데 조금 흥분 상태를 가라앉히길 바랬어요.
예뻐. 예뻐. 예뻐, 예뻐.
나도 너네랑 더 가까이 있고 싶단다.
예뻐. 이 통제장치를 위로 이렇게 올려서 계단 위로 해주셨어요. 갈게, 갈게. 다음에 보자. 너무 많이 먹어도 안 좋아. 고까지 먹어. 안녕. 다음에 보자. 다음에 봐. 다음에 보자. 안녕.